네, 안녕하세요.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. 이번에 이십칠 시즌 봄의 사진 챌린지 blancingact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바예 데 라스 라나스에서 십팔 년식 지프 그랜드 체로키 트랙호크를 사진 찍으라고 합니다. 바로 가볼게요. 우선 차량 고르러 가보겠습니다. 변경 들어오셔서 제조사 이동에 지프를 들어가 줍니다. 여기 쭉 내리다가 지프가 여기 있네요. 지프에 여기 십팔 년식 그랜드 체로키 트랙호크 요걸로 바로 탑승해 줍니다. 네, 다음 이어서 사진 찍는 위치 안내 한번 드릴게요. 위치는 여기 세 시 한 두 시 방향쯤에 여기 엘림의 최후의 승자 있는 곳 있습니다. 여기에서 좀 위로 올라가면 여기 이 바예 데 라스 라나스 여기로 갈 거예요. 그래서 위쪽으로 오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쪽 오면은 여기 이렇게 돌산 같은 게 좀 있습니다. 여기 돌산 있는 데서 그냥 바로 사진 찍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돌산 배경으로 찍어 주시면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사진 챌린지는 완료가 됩니다. 네.